안녕하십니까, 미래프로퍼티그룹입니다. 오늘은 고객님들께서 많이 문의 주시는 호주 부동산 마켓 상황이 어떤지 우리 제나 실장님 모시고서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요즘 너무 바쁘시잖아요.
네,
거의 얼굴 보기가 힘들 정도로 카톡으로 한 생사 확인 정도만 하는 정도인데 고객님들 제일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문의 많이 가져주시는 부동산 어디 쪽인가요?
맞아요. 음. 요즘 고객님들께 인기 있는 부동산 핫한 지역은 퀸즐랜드입니다.
음. 아, 그럼 퀸즐랜드 요즘 마켓 어떤가요?
퀸즐랜드 마켓 솔직히 말씀드리면 매물이 없어서 못 팔아요.
음. 아, 그 정도로.
네.
<laughs> 네.
그래서 찾는 분들은 많으시는데 그거에 맞춰서 제가 찾아드릴 찰나에 예, 이제 매물이 또 솔드 아웃 되고 그러는 상황입니다.
음. 음.
네.
얼마 전 이제 고객님이 홀딩 하시는 찰나에 다른 분이 체결을 계약을 이제 또 하신다고 하셔서 미스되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을 했잖아요.
음. 네. 음.
음.
저도 이제 이런 경우는 처음이었는데 고객님이 매물을 받아보시고 약간 이제 신중하게 선택을 하실 때 이제 뭐 론 관련 이런 문제들도 있으니까 잠깐 시간을 주세요 하시는 동안 다른 고객님이 그렇지 않았어요.
음, 음, 음. 음. 아, 한 하루 이틀? 막 이 정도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응, 응, 응.
반나절 만에 다른 고객님이 그냥 계약을 진행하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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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안타깝게 원하시던 매물을 놓치게 되셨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더 신속하게 <laughs> 결정하시는 분들이 원하시는 매물을 갖게, 갖고 가시게 되고, 그 텀이 길어지시면 이제 그때 가격이 아니라 좀 더 오른 가격이라도 나중에 또 선택하시는 고객님들도 계시고, 정말 이게 빠른 결정이 필요한 그런 마켓이 지금 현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쵸. 빠른 결정. 네. 음, 네. 음, 음. 그쵸. 음, 네. 그러면 퀸즐랜드 부동산 과연 왜 이렇게 구매를 많이 하실까요?
음, 호주에 오래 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드니 올림픽을 경험하셨어요.
음, 음,
그때 이제 주택 상승의 예, 그 현상을 보시고 이제 퀸즐랜드가 올림픽을 이제 주최하잖아요. 그래서 올림픽 때문에 퀸즐랜드도 이제 집값이 오를 것이다 하셔서 퀸즐랜드 부동산 투자에 관심을 보이고 계세요.
음, 음, 음,
주택 상승의 가장 주요한 원인은 인구 상승이거든요. 올림픽을 개최하기도 하지만 올림픽을 개최하기 위한 인프라를 또 정부에서 대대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고, 제 눈으로도 확인한 결과 정말 퀸즐랜드가 <laughs> 상당히 성장을 하고 있어요.
음, 음.
되게 커지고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퀸즐랜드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인구가 증가하는데 또 그만큼 공급이 빠르게 이제 공급이 될 수가 없는 시스템이잖아요, 호주가.
음, 음, 네, 그쵸. 음.
그래서 이제 계속 집값이 상승하고 렌트비도 계속 상승하고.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적다 보니까 렌트비 상승이나 이제 집값 상승으로 이어지는 것 같네요.
네. 네, 그런 지역이니까 잘 투자를 또 공부하시거나 잘 아시는 분들은 바로 아셔서 퀸즐랜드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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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어떤 점에서 참 매력을 좀 많이 느끼세요?
제가 퀸즐랜드를 봤을 때는 십 년 전 시드니 부동산 마켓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어, 네, 네.
이천십삼 년 때 시드니 주택 가격이 엄청 상승했거든요.
음,
근데 사람들이 그 얘기했어요. 이제 고점을 찍었다.
음, 음,
떨어질 일밖에 없다. 그렇지만 계속 시드니 집값은 올랐고 지금도 상승 중이잖아요.
음,
근데 퀸즐랜드를 그런 시각으로 바라봤을 때 포텐셜이 이게 심상치가 않은 거예요.
음. 음. 어, 심상치가 않은 걸 또 느끼셨고.
예, 심상치가 않다는 걸 느껴서 이때 아니면 진입하기 힘든 장이다.
음. 음. 음.
예, 그렇게 얘기해서 저는 그렇게 퀸즐랜드 부동산의 그런 매력을 느끼고요.
네, 네. 음. 음.
올해 저희와 계약한 고객님들 매물이 이미 한 달에 뭐 땅값만 한 달에 만 불씩 오르고 있고, 예, 그때 스테이지 노, 어, 놓치신 분들은 그 다음 스테이지에는 한 이, 삼만 불 더 내시고도 구입하시고 그런 매력이 있는 <laughs> 지역입니다.
음, 그쵸. 많으시죠. 음, 맞아. 음, 네. 그러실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음, 네. 네.
더더욱 매력적인 이유는 어, 아직 칠십에서 팔십만 불대의 four bed house를 구입하실 수 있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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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렌탈 일드가 되게 좋아요.
음,
그래서 주에 지금 현재 시세로 육백오십에서 많게는 칠백이십까지 렌트비를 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렌탈 일드가 좋고 투자 가치가 있는 지역으로 그 렌탈 공시를 보면 일 퍼센트에서 어떤 데는 영 점 이 퍼센트인 지역도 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 이제 house rent package 할 때 저희가 렌탈 개런티를 해드리는 그런 매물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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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때 고객님들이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 저희는 그 얘기를 하죠.
음,
저희 중에 <laughs> 렌트를 못, tenant를 못 구해서 고생하신 분은 없다.
음, 음, 네.
이렇게 얘기할 만큼, 예, 지금, 음,
보통 한 뭐, 한 집에 뭐 많게는 막 백이십 대 일의 경쟁률을 보일 정도로 굉장히 높은 렌트 경쟁을 또 보이는 지역이 퀸즐랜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언급하신 그런 렌트 부분에 있어서 많은 고객님들이 좀 매력을 느끼고 투자를 하시는 것 같은데요.
음,
코어로직에서 발표한 유월 차트를 참조를 하시면 한 달 동안, 유월 한 달 동안 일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삼 개월간 삼 점 칠 퍼센트, 지난 일 년간 십오 점 팔 퍼센트의 가격 상승을 나타냈고 지금 퀸즐랜드 마켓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안 그래도 이번 출장 또 다녀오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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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희 한 이 주 정도 된 것 같아요. 출장 어떠셨는지 조금 말씀 주시면 구독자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생생한 경험이잖아요.
네. 퀸즐랜드 출장을 가서 파크리지랑 화이트락이라는 두 곳을 제가 중점적으로 보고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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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파크리지 같은 경우에는 시드니 사시는 분들이 생각하시기엔 파라마타나 라이드 같은 지역으로 이민자들이 많고 젊은 도시고 제가 눈으로 가서 봤을 때도 되게 활기찬 도시였어요.
음, 네.
그리고 차도 너무 많아서 솔직히 <laughs> 네.
차 좀 막혔어요, 사실은.
저는 이제 부동산을 구입할 때 그 지역의 분위기를 보기 위해서는 그 주변에 그 지역의 쇼핑센터를 방문해 보시라고 얘기하거든요.
음, 음,
어떤 사람들이 그 지역에 살고 있는지 알고 싶어서. 그래서 파크리지 타운센터라고 해서 쇼핑센터를 방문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규모가 되게 컸고요.
아, 음,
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다양한 문화가 이제 믹스된 그런 쇼핑센터였고 뭐 스시 트레인이나 예, 찾아보기 힘든 뭐 왜냐면
음, 음. 음. 저희가 좋아하는 또 밀크티, 밀크 버블티 집도.
공장 유명한 프랜차이즈 리테일 샵이 다 있었고요.
음.
뭐 포스트 오피스도 있고 이래서 이제 지역 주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 이렇게 인구가 몰리고 사람이 많은 지역이니까 당연히 이제 이 지역은 예, 발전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도로를 나오는데 뭐 여기저기 되게 큰 주택 단지에 이제 한, 한창 공사 중이었고요.
음. 음.
근데 저희 고객님들이 그런 걸 저한테 무셨, 물으셨어요. 왜냐면 보지 않고 계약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시잖아요.
음.
땅이 비탈지거나 땅이 꺼져 있으면 어떠냐.
음.
<laughs> 그런데 이제 저희 그 매물 그쪽에 가보니까 땅도 평평하고 되게 쾌적하고 오히려 주거단지 쪽은 공원도 조성이 잘 돼 있고 예, 되게 쾌적했어요.
음. 집뿐만이 아니라 이제 공원 같은 것도 같이 조성이 되어 있고, 특히 이제 뭐 브리즈번이나 골드코스트 가는 고속도로랑 이제 근접하고 있어서 많이 좋아하셨던 것 같고요.
네, 네, 음, 예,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화이트록이잖아요. 그쪽 지역은 또 어떠셨어요?
네. 기차역이 들어온다는 계획이 있고 그 리플리 타운센터라고 해서 큰 쇼핑센터가 있는데 요 매물단지에서 오 분 거리에 있어요.
음.
근데 그 쇼핑센터도 엄청 크고 거기에 지금 십오억 달러가 이미 투입이 돼서 예, 개발 계획이 있고 예전 십 년 전에 이제 라우지를 봤던 그런 느낌이고 음, 네, 네,
지금 한 four bed를 한 칠십만 불대 초반에 구입하실 수 있는데 칠, 팔 년 전만 하더라도 그 정도 가격에 라이, 라우지, 시드니 라우지를 분양했는데 지금은 뭐 원 포인트 파이브 이상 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특히 그 지역은 이제 million suburb죠.
그쵸. 음, 네,
이제 스프링필드라고 퀸슬랜드에서 파라마타 같은 게 약간 허브인 지역, 거기서도 차로 한 오 분 정도 걸리는 지역이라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이제 선호를 하시는 것 같으세요.
그쵸. 음, 네, 맞아요.
오늘 제나 실장님이랑 고객분들이 요즘 제일 궁금해하시는 그리고 문의 많이 주시는 퀸즐랜드 마켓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높은 가격 상승과 그리고 레-, 높은 렌트 수익률, 그리고 교통, 학군, 쇼핑, 병원까지 다 갖추고 있는 퀸즐랜드 신도시 칠십만 불대 하우스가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저희 미래프로퍼티그룹의 더보기란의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문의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